다되지TV 최정미.
안녕하십니까. 세일즈마스터 신정원.
찐팬 김희숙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오, 오늘 햇볕이 정말 좋습니다.
네. 아, 정말 장난 아니에요.
오남리 햇볕은 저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어루만져 주기까지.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네네네.
네. 어, 그런데 오늘은 무엇을 준비하셨습니까?
아, 오늘은 다이어트 지난번에 슬림바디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오늘은 슬림바디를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보조로 어, 먹어야 되는 식품들에 대해서 네, 좀 준비해봤습니다.
아, 맞아요.
음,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영양소가 좀 결핍될 수 있죠.
네네네.
음,
네.
그거를 조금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식품들인가요?
음. 네네네. 네.
네, 그러면 제일 먼저 무엇을 준비해 주셨나요?
아, 저는 이제 제일 먼저 스피루리나를 하겠습니다.
네, 스피루리나.
음,
오, 스피루리나.
보여주세요, 스피루리나.
네, 스피루리나.
네, 해모임이로 보여주셔야 됩니다.
네네네네. 아, 해머유로.
왜냐하면, 네,
음,
네, 이렇게?
네네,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네,
어,
네,
음,
보이나요?
네, 보입니다.
네네.
음,
스피루리나 왜 먹어야 됩니까?
아, 스피루리나는 그, 혹시 이제 단백질 섭취가 힘드신 분들이 계세요. 저희 엄마처럼.
어, 나처럼?
네,
그리고, 예, 배부름이 싫어하시고.
네,
네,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는 배부르게 안 먹으려고 노력하잖아요.
맞아요.
사실은, 어, 조금 절제하는 것도 필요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랬을 때 여러 가지 상황에 봤을 때 그 모든 조건을 다 갖고 있는 완전 식품이라고나 할까요? 네, 청,
네,
어,
그 하와이 청정 지역에서 만들어진 스피루리나입니다.
네.
어, 그렇구나.
그 완, 완전 식품이라고 하면은 저거
미래식량이라고나 할까요?
음,
하나에 영양소가 다 들어가 있다는 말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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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그러면 단백질은 당연히 들어있고 또,
네, 네. 네, 네, 네.
엽록소라고 했네요. 그러면
아, 예.
네, 네.
엽록소라는 것은 햇볕을 어, 이런 이런 태양열을 쨍쨍히 받은 식물을 말합니다. 엽록소가.
네,
음, 음.
그러니까 거기에 그 안에 엽록소 안에 모든 비타민이 다 들어 있습니다.
잠깐만.
그 엽록소는요.
네, 네.
스톱을 할까요?
네. 문 닫으세요.
엽록소에는
네. 네.
전 아버님 노랫소리 좋은데요. 엽록소는 아, 중금속을 흡수하는 그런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우리 몸에 독소나 이런 걸 배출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네.
음.
이 스피루리나를 다이어트 할 때 꼭 드셔야 된다는
음, 네.
네, 네, 네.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이게 그 스피루리나가요, 오랜 역사를 가진 녹조류라고 하고요.
음.
그게 이제 스피루리나인데, 이 스피루리나는 애터미 특히 퓨어 스피루리나 백 퍼센트는 미래의 단백질이라 불리는 그런 고단백 식품으로 피부 건강, 건강과 항산화는 물론이고요.
음. 오. 음. 음. 음.
평소 건강 유지를 할 때 꼭 그런 분들에게 필요한 제품입니다.
음. 음. 음.
네, 그렇군요.
네.
네네네.
그래서 우리 퓨어 스피루리나는 단백질도 들어있고
네네. 음.
음, 음,
탄수화물도 들어있고 필수 지방산도 들어있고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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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리고 퓨어가 무슨 뜻이죠?
아, 깨끗하다, 청정하다, 순수하다 이런 뜻이죠.
예, 순수하다 이런 말이잖아요.
음,
예, 그래서 우리 이 퓨어 스피루리나는 어, 해저 육백 미터 안에 있는 심층수로 얘를 배양한다고 합니다.
음,
음,
그게
음, 음.
어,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깨끗한 거예요.
네네.
네.
예, 그것이 저희 스피루리나의 특징이고요.
네네.
가격이 얼마인가요?
네, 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몇 달분이죠?
와,
네, 일 일 이 회 섭취하시고요.
네.
어, 백이십 캡, 백이십 캡슐이니까 두 달 먹을 수 있겠습니다.
두 달분?
어,
아, 그러면 야, 정말 너무 싼 가격 아닌가요?
하루에 한 캡슐씩 먹으면. 어, 네네네네.
그러니까요.
스피루리나가 이렇게 싸다니.
음,
일반 홈쇼, 홈쇼핑에 나오는 그런 스피루리나도 하나에 한 삼만 원에서 싸도 삼만
음,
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그 사이 가격이 왔다 갔다 하던데
네네네네.
음,
정말 싼 가격입니다. 좀 이상한데요?
어, 어, 그러니까요.
아, 그렇군요.
음.
왜냐하면 애터미는 광고하지 않잖아요.
아, 네.
예, 예.
여러분들 스피루리나 드시려면 애터미 거 애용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물과 함께
네.
감사합니다.
섭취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칠천 포인트입니다.
네. 네.
네,
기억해 주시고요. 자, 스피루리나 옆으로 놓을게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애용하는 식품 중에, 제품 중에 하나가요. 애터미 비타민 B 컴플렉스입니다.
음.
음,
네, 오늘 아침에도 제가 하나 먹고 왔어요.
음,
비타민 B 다이어트 할 때 왜 필요하죠?
네. 어, 에너지가 조금 저희들이 아무래도 제대로 먹는다 하더라도 예전보다 먹지 못하겠죠.
음.
양껏 먹지도 못하는 뿐만이 아니라 조금 절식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에너지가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에너지를 충분히 이렇게 낼 수 있는데 비타민 B만큼 효과 좋은 게 없다라고 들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네네네네네네.
그러면 우리가 조금 다이어트 하면서 좀 지치는 분들, 기력이 좀 딸리는 분들, 이런 분들이 꼭 드셔야 되겠네요.
음. 네네. 네네.
네.
네.
게다가 비타민 B 컴플렉스는요, 비타민 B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여덟 종의 비타민 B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요.
아.
네네.
오,
그래서 에너지 생성과 활력 증진에 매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 음, 음.
네, 그렇군요.
네네. 네네.
그렇다면 이거의 가격은
이만 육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만 육천 원.
네, 만 이천 포인트로 만나실 수 있고요.
몇 개월분인가요?
네.
몇 정이 들어있습니까, 여기?
네, 구십 캡슐입니다.
아,
하루에 한 알?
하루, 네, 하루에
하나, 하나씩
그럼 삼
한 알.
먹는 거요?
개월분인데 이만 육천 원이에요?
오,
네네네. 근데 하루에 한 알만 드시는 것보다는 어떤 분들에 의해서는 사람마다 조금 다르잖아요.
음,
차, 그래서 내가 너무너무 막, 어, 기력이 딸린다거나 또 좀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다거나 비타민 주사를 맞으시는 분들이 혹시 계시다면 너무 막 체력이 딸려서 비타민 주사 맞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혹시?
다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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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있, 있거든요, 저는.
저도 있습니다.
있으시군요. 자, 김희숙 여사님 있으시군요.
아, 그러면 우리 찐팬 김희승 여사님은 비타민 B를 꼭 드셔야 되겠는데 혹시
음.
네.
네네네네네.
지금 드시고 계십니까?
아니죠.
아, 제가 아닌데요.
네.
주사를 맞았습니다.
아,
며칠 전에.
아, 진짜?
아.
네.
오.
그런데 그거 맞고 나니까요.
<laughs> 그랬구나.
어, 비타민을 다 먹고 이 모든 영양소를 섭취했을 때
음.
네.
어, 그런 느낌이고 피곤하지 않았습니다.
어.
네.
아.
아.
네.
네. 그만한 효과를 가져, 갖고 있어서요. 하루에 저는 이제 원래 정량이 한, 한 알인데요. 좀 그런, 느- 그렇게 막 기운이 딸리거나 이러신 분들은 한 두 알에서 세네 알 정도 먹어도 충분합니다.
음.
아, 그래도 됩니까?
네네네네네네.
음.
아, 알겠습니다.
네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준비하신 건 뭘까요?
네, 그 다음에 준비한 건, 어, 요거 할게요. 슬림바디 보이차.
보이차. 네, 이건 뭘까요?
음.
네, 슬림바디 보이차. 보이차는 여러분들 체지방, 네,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보이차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것 같아요.
다 알고 계신 분. <laughs> 맞아. 음. 네.
네.
다이어트 식품 중에 요즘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어, 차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보이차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어, 유명한 제품인데요.
음. 음.
저희 애터미 보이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체지방이 전혀 없으신 찐 팬이신 김인숙
음.
네.
음.
여사님께서는 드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옆에 계신 신정호 사장님은 많이 드셔야 될 것
네. 먹어야 됩니다.
아, 네.
같습니다.
<laughs>
<laughs> 애쓰고 있습니다.
네, 저는 슬림바디 챌린지 할 때 보이차를 꼭 먹는데요.
네.
네.
제가 작년에 했을 때 한 사 퍼센트 정도의 체지방량을 감소했던 기억이 납니다.
음.
한 달만
음.
음.
먹어도 체지방이 쑥쑥 빠지는 신기한
음.
음.
보이차입니다.
아, 저는 처음에 보이차를, 어, 섭취했을 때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화장실 때문에.
음.
아,
네네. 그래서 조금,
그 체질이 또 조금씩
네,
네네.
틀리니까
네네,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더라고요.
어, 이 보이차를 먹으면 자기 그 체질에 따라서 이 변화되는 걸 보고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네.
네네.
저는 이제 특히, 어, 옷, 화장실, 그러니까 소변을 자주 누게 되더라고요.
어, 음,
이거, 이걸 보이차를 먹다 보니까.
음,
그래서 그때 조금 조심스럽게 먹게 되었었는데, 어, 그게 도움이 그렇게 되는지를 몰랐던 것
음, 음,
그게 바로 비밀입니다.
같아요.
우리가 화장실을 자주 간다.
네네네.
음,
이거는 기초 대사량을 올리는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음,
그래서 보이차를 많이 드시면 여러분들의 기초 대사량이 올라가면서
음,
음.
살찌지 않는 체질로 바뀌게 됩니다.
네네. 애터미 슬림바디 보이차에는 어, 갈산이란 성분이 있는데요.
어,
갈산이란 성분은 이제 폴리페놀의 화합물의 하나고요. 체지방 그 감소의 핵심 성분이면서 체지방 감소랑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럼 그 다음에 준비하신 건 뭘까요?
아, 네. 가격 얘기 드릴게요.
네.
네, 네.
이만 오천 원이고요. 네, 삼십 호입니다. 한 달치이시고요.
오, 한 달치군요.
네네네네.
음,
음, 좀 진하게 드셔도 괜찮고요. 내가 너무 진하게 먹는다?
네.
그러면 이렇게 아까 요런 요 쉐이크통으로 아까 먹다 말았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음, 음, 음,
끝까지 다 먹었어야 되는데 깨끗하지 못했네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큰 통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물로 우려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음. 물하고 희석해서 먹으면 됩니다.
네네네네. 한 포씩 타서 섭취하시면 하루 종일 되게 도움이 되시고요.
네,
만 포인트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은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네. 네, 그 다음엔 우리가 운동을 너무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아, 뼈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거든요.
음, 칼슘.
네, 칼슘이 혹시 다 괜찮을까?
음,
이런 생각 하시지 않을까요? 그래서 전 그런 생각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좀 내릴까요?
네,
애터미 트리 액티브 칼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 칼슘.
네네.
여장, 여자 갱년기가 지나고 나면 몸에 칼슘 성분이 그렇게 많이 빠져나간다고 하는데
음.
음, 음, 음.
맞나요? 찐팬 김인숙 여사님?
맞아요, 맞아요. 이제 나이가 먹어지면 이 뼈가 약해집니다.
음.
아,
그리고 뼈가 약해지면서 넘어지기를 잘합니다.
네.
그래서 다치면 안 되니까 요 칼슘은 항상 먹어줘야 됩니다.
네.
영양 성분 중에 비타민 요거는 꼭 먹어야 됩니다.
아, 네. 네. 아,
네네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애터미 트리액티브 칼슘은요, 뼈 건강을 위해서 삼 종 복합 칼슘 포뮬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삼중 복합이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아, 네. 삼 중 복합이라는 건 전에 이제 그 저희가 칼슘 제품이 하나 더 있거든요. 유청 칼슘이 들어있는 애터미 츄어블 칼슘이라고 전에 원래 요 앞전 제품에 있었어요. 그 제품 지금도 현재 있는데요. 우유에서 추출된 칼슘으로 구성된 제품이었다면 이번에 애터미 트리액티브 칼슘은, 어, 해조 칼슘, 네,
아, 또,
음,
네, 유청 칼슘, 네, 또 하나가 뭐였죠?
네.
하나가 생각이 안 나지 갑자기. 뭘까요?
음, 어,
아, 생각이 안 나지 왜?
아, 죄송합니다. 준비 못하신
죄송합니다.
음, 음, 음,
걸 물어봤군요.
네.
음, 음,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네. 삼 종이라고 하셔가지고 또
음,
<laughs>
제가
음, 음.
네.
궁금해져가지고 물어봤습니다.
네, 갑자기, 네.
네. 삼 종이라고 하시는 바람에 고기 케이스에 어머니 줘보실까요?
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써 있,
안, 안 써 있는데요.
네네네.
음, 음,
안 써 있네요.
삼 종 칼슘이라고 하면 어떤 칼슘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유청 칼슘이 들어져 있고요.
네.
해조 칼슘이 있고요. 구연산 칼슘이 들어져 있습니다.
아, 네.
네네네.
우리 칼슘 선택해서 드시는 분들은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이렇게 삼 종 복합 칼슘에다가요, 다섯 가지 기능 성분이 들어있고, 여-, 육 중 복합 기능 성분 및 다섯 가지 부원료가 들-, 추가로 들어져 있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요, 여기
음,
건강기능식품이라고 쓰여있고 그 밑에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네.
여러분들 비타민 D만 찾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네.
소비자분들께서. 그래서 저는 요걸 추천합니다. 비타민 D.
네. 비타민 D는 오늘 지금 저희가 막 먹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린 지금 오늘 여기서 막 먹고
햇볕을 막
엄청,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네.
엄청나죠, 지금?
받고
지금
네.
있습니다.
오늘은 저 칼슘 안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laughs>
그래, 어, 그렇지만 저는 아침에 먹었고요.
네, 네.
네.
네. 자,
비타민 K, 구리, 망간 들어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 다음에 준비하신 건 뭘까요?
아, 가격 얘기해도 될까요? 이만 천 원이고요.
네. 네.
만 오백 포인트입니다.
네.
네.
음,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두 달분인가요?
네, 착한 가격.
한 달분인가요?
네, 어, 일 일 삼 회 섭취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백팔십 정이니까 두 달분입니다.
두 달분입니다.
음,
네. 하루 세 알 섭취하시는 거고요. 나눠서 드셔도 되고 한꺼번에 드셔도 별 큰 문제 없더라고요. 제가 먹어보니까.
네. 아, 그런데 그건 뭡니까?
네, 이번에는 애터미 파인자임입니다. 아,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음. 네, 파인자임이 뭐죠?
예, 파인애플에서 이름을 따왔고요. 네, 파인자임은 조효소, 소화 조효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니, 소화를 도와주는 거면은 우리 살 빠지는데 별 도움이 안 되는 거 아닐까요?
음, 음. 어, 살 빠지는데 왜 도움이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살이, 어, 그럴, 그럴 수도 있겠다.
금방 배고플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는데요. 뭔가 이렇게 소화를 아주, 어, 촉진시켜야 할 때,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못 시킬 때.
아,
대사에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그런 판토텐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좀 그런 에너, 그런 것을 잘 흡수를 못 시킨다, 잘 소화가 안 된다,
아,
음, 음, 많이
이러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도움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 찐팬, 우리 김인숙 여사님은 혹시 파인자임 드셔보셨습니까?
네네, 우- 네, 제가, 어, 네, 제가, 어, 지금 사월 초인가요? 그때 좀, 어, 수술 받고 나서 좀 소화 기능이 좀 약해져 가지고
음,
네.
안 될 때 먹었어요.
음, 음,
네.
먹었는데, 어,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음, 음,
네, 좀, 이게, 어, 뭐라 그럴까, 트림도 난다고 할까? 이걸 먹고, 어, 소화가 되는 그런 걸 느꼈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 소화 안 되시는 분들은 어, 특히나 음, 그 소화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거 먹으면 도움이 크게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네네네. 그래서 어, 혹시 이제 지방 삼 대 영양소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이 삼, 단백질이 삼 대 영양소잖아요. 그 삼 대 영양소를 어, 그 뭐지? 삼 대 영양소를 영양소를 골고루 그 뭐지?
들어있는 함유한 그런 시- 어, 음,
아니 아니. 그거를 소화시킬 수 있게 하는 것이 판토텐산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파인자임 안에 판토텐산이 들어있고 그
음.
음,
다음에 비타민 비원이 들어있습니다.
음,
비타민 비원은 탄수화물과 에너지 대사에 굉장히 크게
음.
음,
필요한 어,
음.
음,
영양분이거든요. 거기에다가 비오틴이 들어있어요.
음.
음,
비오틴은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대사와 에너지 생성이 굉장히 필요한 어,
음.
음,
그런 제품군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각종 영양소의 대사율을 높여주는 그런 기능을
네. 그렇죠.
네.
하는 게 바로 파인자임이구나.
아,
네네네네.
그런데 왜 파인은 뭔가요?
파인애플에서 따왔겠죠?
아, 파인애플에서 만들어낸 효소라는 뜻인가 보네요.
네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
그렇다고 해서 피는 아니고요. 파인자임입니다. <laughs>
음, <laughs> 어,
파, 파인자임입니까?
네, 그 파인자임.
네.
파인애플 할 때 파인이 아니었습니까?
음, 아니, 음, 파인.
네네네. 파인애플을 할 때 파인이 아니고요.
아,
F.
파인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F입니다.
네네네네.
F네요.
F.
<laughs>
<laughs> 네.
네, 그럼 이건 가격이 좀 나가겠네요. 비쌀 것 같은데요.
아, 그럴 것 같죠?
네.
만 사천이백 원입니다.
어머!
와.
세상에 삼십 호이고요.
네.
만 오천 원도 안 되는 가격이네요.
네네, 만 사천이백 원에 삼십 호 들어있고요.
네. 네.
오천오백 포인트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네네.
그렇군요. 야, 지금 우리 정원 사장님이 소개해 주신 이 건강기능식품 다 먹으면 살이 쭉쭉 빠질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네.
맞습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슬바 챌린지 하면서 동시에 저도
맞습니다. 네, 네, 네.
건강, 건강하게 쭉쭉 빠질 것
같이.
네, 네, 네.
같습니다.
네네.
네.
건강한 습관 여러분 만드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세요.